사법부한테 쏘아붙인 한마디가 현장을 들썩이게 했다는데,
내란 종식을 위해 사법부가 결단을 해야 할 때입니다. 사법부는 윤석열 정권 동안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고 권력자의 편에 섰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십이 삼 내란 사태 당시 내란 수괴의 불법 계엄에 대해 단 한마디조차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수십 년간 확립된 형사 실무 원칙을 뒤집는 초유의 법 해석으로 윤석열의 구속을 취소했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즉시 항고조차 포기함으로써 헌법과 민주주의를 짓밟았습니다. 그 순간에도 사법부는 침묵했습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여야 할 사법부는 스스로 헌법을 유린하고 민주주의의 위기를 초래하며 권력의 시녀로 전락해왔습니다. 사법부가 과오를 진정으로 반성한다면 이제라도 스스로 결자해지의 각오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고 내란 사태의 신속한 종식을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사법부가 얼른 결자해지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영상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